안녕하세요, 김댁입니다. 갤럭시 에스 텐 플러스를 사전 예약으로 구입하고 얼마 전 사은품으로 갤럭시 버즈를 받았습니다. 사은품으로 받아서 당연히 기분은 좋지만 버즈 값이 갤럭시 에스 텐 플러스에 일부 포함된 것이 아닌가 살짝 의구심이 들더라고요. 아이폰도 에어팟을 사은품으로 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어쨌든 오늘은 갤럭시 버즈 개봉기 및 사용 후기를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갤럭시 버즈 공식 판매 가격은 십오만 구천오백 원이며 컬러는 화이트, 블랙, 옐로우의 세 가지로 출시되었습니다. 저는 사전 예약 사은품이라 따로 컬러를 선택할 수는 없었고 화이트로 받았습니다. 구성품은 버즈 본체, 유에스비 타입 씨 충전 케이블, ear tip, wingtip, 충전 케이스, 간단 사용 설명서입니다. 갤럭시 버즈 케이스 디자인은 깔끔하고 예쁜데 열고 닫기 썩 편하지는 않더라고요. 게다가 이어폰 유닛을 보관하는 데 있어서도 좀 덜렁거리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무선 이어폰들을 가지고 케이스 열기, 보관 상태 등을 간단히 비교해봤습니다. 기왕 다른 제품들과 비교를 하는 김에 유닛 무게와 케이스 포함 무게도 비교해봤습니다. 갤럭시 버즈의 무게는 스펙상 표기되어 있는 육 그램보다 가볍게 측정되었습니다. 외관만 봤을 때는 에어팟이 갤럭시 버즈보다 더 무거울 줄 알았는데 결과는 반대였습니다. 고가의 정밀 저울을 사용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 있는 부분 참고 바랍니다. 갤럭시 버즈를 착용해보니 wingtip은 돌출된 부분이 짧아서 딱히 귀에 걸리거나 하는 느낌이 안 들었지만 가볍고 안정적으로 고정되어 좋았습니다. 조깅이나 어느 정도 움직임이 있는 활동을 하기에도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네요. 페어링 과정은 매우 간편합니다. 에어팟과 동일하게 케이스 뚜껑을 열면 갤럭시 에스 텐 플러스에서 바로 인식이 되고 페어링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버즈와 에어팟 케이스 뚜껑을 동시에 열어봤는데 역시 각자의 기기를 잘 찾아가네요. 페어링 과정이 끝나면 자동으로 갤럭시 웨어러블 애플리케이션이 실행됩니다. 좌우 유닛 각각의 배터리 확인부터 도움말을 통해 사용 방법도 볼 수 있고 이퀄라이저 조작과 알림 설정, 터치패드 설정, 내 earbud 찾기 등의 작업이 가능합니다. 음질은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 다를 수 있기에 절대적인 평가는 어렵지만 제 귀에는 에어팟과 비교했을 때 갤럭시 버즈가 좀 더 좋았습니다. 오픈형과 커널형의 차이도 감안해야겠지만 에이케이지가 튜닝한 사운드라 그런지 버즈의 음질은 깨끗하고 깊이 있는 사운드로 만족스러웠습니다. 근래 사용해본 무선 이어폰 중에는 가장 좋은 사운드였네요. 커널형 이어폰이라 기본적으로 차음성도 좋은 편이었는데요. 동영상 감상 시에도 싱크가 잘 맞아서 보기 편했습니다. 다만 일부 게임 플레이에 있어서는 사운드가 delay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게임을 잘 안해서 다양하게 테스트해보지는 못했지만 검은 사막 모바일은 움직임에 비해 소리가 미묘하게 늦게 들려서 안 맞는 느낌이었습니다. 차음성이 좋은 이어폰은 음악에 집중해서 몰입도 있게 감상할 수 있는 장점과 야외에서 활동 시 주변 소리를 들을 수 없는 위험성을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갤럭시 버즈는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이 있어서 상황에 따라 음악과 함께 주변 소리를 들려주어 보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변 소리를 집중해서 들어야 할 경우에는 터치패드 설정에서 터치패드 길게 누르기를 사용하기 편한 쪽에 즉시 주변 소리 듣기로 지정한 후에 해당 유닛을 길게 터치하고 있으면 음악 볼륨을 서서히 줄이고 주변 소리를 들려줍니다. 그런데 이 과정이 순식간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라서 그건 좀 아쉬웠네요. 통화 품질도 만족스러웠습니다. 상대방의 목소리도 잘 들렸고 일부러 크게 말하지 않아도 상대방에게 전달도 잘 되었습니다. 주변의 시끄러운 환경에서는 어쩔 수 없이 소음 방해가 좀 있지만 완전 무선 제품 중에는 비교적 좋은 편이라는 생각입니다. 완충 시 최대 여섯 시간까지 사용 가능한 배터리율을 갖고 있는데 실제 한 시간 연속으로 음악 감상해본 결과 십 퍼센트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케이스에 보관하면 충전되니까 평상시에 배터리에 대한 부담은 없을 듯 합니다. 최신 제품답게 유선은 타입 씨 케이블을 사용하고 무선 충전도 지원합니다. 갤럭시 에스 텐 플러스의 무선 배터리 공유를 활용할 일이 얼마나 있을지는 미지수네요. 갤럭시 버즈의 장점이라 생각하는 하나는 한쪽 유닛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저는 일할 때 동생이랑 소통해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예 한쪽만 사용하니까 편리하더라고요. 좌우 유닛 모두 마이크가 내장되어 방향 관계없이 한쪽만 사용해도 전화통화가 가능합니다. 갤럭시 버즈를 사용해보니 한 손으로 열기 불편한 케이스와 유닛 고정이 다소 불안한 점은 아쉬웠으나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 뛰어난 음질, 간편한 페어링, 주변 소리 듣기 기능 제공, 한쪽만도 사용한 가능한 점 등 에어팟과 비교했을 때 꽤 경쟁력 있는 제품이라는 생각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